멸망의 도시에 살고 있던 크리스천은 어느 날 한 권의 책을 통해 천국성이 존재하며 곧 멸망의 도시가 불바다로 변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그 후 그는 사람들의 반대에도 천국성을 찾아 길을 나서게 되는데.
아우, 근데 사람들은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믿는 거야? 아니, 천국성은 분명히 있다고. 아우, 정말. 그런데 대체 천국이 어디지? 전도자가 저길로 가면은 있다곤 했는데. 아, 아직 안 보이네. 그냥 일단 가봐야겠다. 어? 근데 이게 뭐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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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둘, 셋.
크리스천은 거지래요, 거지래요, 거지래요.
크리스천은 거지래요, 거지래요, 거지래요.
니네 뭐야? 나 거지 아닌데?
야, 네가 거지 아니라고?
응.
너 핸드폰 있어 없어?
핸드폰? 핸드폰은 없어도 난 그지는 아니야. 없을 수도 있지 뭐.
아,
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.
야야야야.
야, 요즘에 핸드폰 없는 애들도 있냐? 나는 노트 10이야. <laughs>
야, 요즘에 핸드폰 없는 사람이 어딨어?
와, 좋아 보이긴 한다. 그런가?
응. 전화 왔다. 어, 엄마. 어. 어? 우리 집 또 이사 갔어? 어딘데? 복정 팰리스? 아, 나 거기 싫다 그랬잖아. 거기보다 더 넓은 데 살고 싶다고. 148평 너무 좁아.
아직도 148평에 사는 그 조그만한 데 사는 친구가 있네. 우리 집은 복정 팰리스지로. 복정 팰리스,
우와.
야, 너 복정 팰리스 살아?
복정 팰리스. 그래, 나 복정 팰리스 산다. 야, 쉬, 조용히 해봐.
와.
아, 또 사랑이한테 전화 왔네. 쉬. 어, 사랑아. 오빠야. 응. 안 된다고 했잖아. 너의 고백을 받아줄 수 없어. 지금 나에겐 여자가 한두 명이 아니라고. 아, 사랑아, 미안하지만 다음에 연락하자.
야, 인기 좋아.
여기 자, 여보세요? 사랑아! 사랑아!
와.
하, 진짜 이놈의 인기.
도대체 엄마는 왜 이렇게 날 낳았지? 역시.
야야야, 너만 자랑하지 마. 나는 하루에 남자들한테 카톡 100개 와.
아휴,
지겨워 죽겠어. 나 지금 확인 안 하고 있잖아.
또 거짓말하네, 또 거짓말해. 아이고, 인기도 없. 야, 크리스천, 너는 얼굴도 못생기고 옷도 바보 같고 돈도, 너 무슨 할아버지, 넌 지팡이를 들고 다니니?
어, 그러지 마.
아이고, 멍청한 녀석.
너 그러지 마.
아이고,
내가 진짜 거진가?
이 거지 같은 녀석. 이거나 받아라. 예, 이 녀석아.
<laughs> 나 진짜 거지고 못생겼나 봐. 아우, 아우 힘들다. 아우, 도대체 천국성은 언제 나오는 거지? 아우, 아우 힘들어. 그런데 저기가 어디지?
불타오르네.
BTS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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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저기 봐.
와, 진짜 너무 멋있다, 진짜.
우리 오빠들 진짜 멋있어. 나 사인 한번 받고 싶은데. 아, 오빠!
진짜.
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. 사인! 제발요!
아, 진짜 멋있다. 크리스천, 우리 BTS 형들이랑 사진 한번 찍어줘라.
아, 사진? 알았어, 알았어.
어, 이거 한 번만 찍어줘.
자, 찍을게. 하나, 둘, 셋. 됐다.
아우, 고마워, 크리스천.
와.
사진 진짜 잘 나왔다.
어, 나 이거 보내줘라, 보내줘.
어, 알았어, 내가 바로 보내줄게.
아, 너무 기대된다.
크리스천, 사진도 찍어줬는데 내가 이번 주에 BTS 콘서트 티켓 있는데 그거 무료로 보내줄게.
진짜로?
어,
진짜?
야, 같이 가자.
같이 가자.
우리 셋이 같이 가자.
근데 이번 주 일요일이야?
어.
어.
일요일은 안 돼. 나 교회 가야 된단 말이야.
아, 야, 너 또 교회 가는 것 때문에 그래?
아, 진짜.
그냥 한 번만 빠져.
그러니까 한 번만 빠지면 되잖아.
안 돼. 일요일에는 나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교회 가야 돼.
아,
근데
야, 너 이런 기회가 또 어디 있을 줄 알아. 한 번만
그러게
그러니까.
빠지라고.
좀 가고 싶긴 한데.
가자, 가자.
아이, 그래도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.
그러면 교회 안 가고 BTS 콘서트 가면은 내가 이 닌텐도 100번 시켜줄게.
어. 100번?
야, 나 시켜줘야지.
어. 아, 같이 가고 싶어서.
와, 이거 100번이나?
아, 아,
어, 100번 시켜줄게.
콘서트도 무료로?
어.
나 저거 하고 싶어.
아, 그러면 이번 주만 좀 빠질까?
어, 맞아, 맞아.
가자, 가자.
BTS.
BTS.
아유, 짐이 또 늘었네. 아, 이번 집은 왜 이렇게 더 무거운 거 같냐? 아우, 천국 가는 길은 왜 이렇게 멀고 힘든 거야?
과학이 최고일세. 하하하하하.
이 소리는 뭐지?
과학이 최고야! 나는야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자지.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과학으로 증명해낸 사람이야. 세상의 바보들은 말이야 허구를 많이 믿는데 그 중에 가장 큰 허구가 무엇이냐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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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경의 말씀이 진짜라고 생각하는 바보들이지. 아니, 요즘에도 성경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믿는 멍청이들이 있어. 여러분, 그게 진짜 사실일까요? 과학으로 증명이 안 됩니다. 아니, 어떻게 사람이 물 위를 이렇게 걸어갈 수 있죠? 무슨 방아깨비입니까? 사람이? 여러분들, 과학으로 증명된 것만 믿으시라고요. 알겠죠? 자, 그럼 제가 한 가지 설명. 저 학생, 학생 일로 와봐요. 옆구리에 낀 거 혹시 성경책 아닌가요? 학생 일로 와봐요. 학생, 이거 성경책 맞구만.
아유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?
이거 성경책 아니에요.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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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아니에요. 아유, 어떡해.
봐보자. 이거 봐. 이거 봐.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고, 물 위를 걷고, 사람이 뭐? 구세주라고? 이 녀석아, 이런 거짓말을 믿으니까 너희들 같은 사람들이 욕을 먹는 거야. 이 성경을 다 거짓말이라고, 이 새끼야. 에이!
성경이 다 거짓말이라고? 그럴 리가 없는데. 근데 만약에 거짓말이면 어떡하지? 이제 더 이상은 못 걷겠다. 이제 더 이상은 어떤 힘도 남아있지가 않아.